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9월 6일 수요일이고 여러분들 오늘 온도가 32도까지 올라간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위 안 먹으실 수 있도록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어디 낮에 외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 꼭 챙겨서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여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에서라도 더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해야지만 저랑 같이 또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건강관리도 잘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시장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때요? 시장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근데 뭔가 내가 지금 뭐 당장에 사기에도 뭔가 좀 애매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저는 최근 시장을 보면서 뭔가 좀 추천을 드리기에도 굉장히 애매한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를 느꼈는데, 시장이 지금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2차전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HBM 반도체 요쪽에 대해서는 굉장히 잔잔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런 것들이 잔잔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는 지금 시장에서는 시가총액이 낮은 잔잔바리한 작은 테마들만 돌고 도는 시장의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뭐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스몰 캡 종목들이 활력이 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또 나쁘게 생각을 하면은 시장이 너무 어수선하고 각자 노는 시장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르는 것들이 너무 갭으로 뛰어서 오르다 보니까는 순식간에 뭐 10% 이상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는 뭔가 상승 종목이 많아 보이기는 하지만 실상은 뭔가 작은 잔잔바리 종목들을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종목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어설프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물릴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쫓아 들어간다라기보다도 갈만한 거를 미리미리 사두고 편안하게 내 순서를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여러분들한테 호텔신라 비중 10% 채워서 여러분들 제발 분할적으로 매집 좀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호텔신라 여러분들 뭐예요? reopening 관련준 거는 이제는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뭐 중국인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뭐 호텔에서 안 자고 뭐 길에서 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reopening인데 9월 29일부터 10월 6일까지 중국의 국경절 연휴 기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최근에 중국인들이 한국 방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도 분명히 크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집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코스모신소재 관련해서 기사가 또 나왔는데, 코스모신소재 주가 잘 나가네, 뭐 주목할 만한 이슈가 있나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코스모 신소재는 앞으로도 좋은 기사가 계속해서 많이 나올 거예요. 이거는 뭐 사실 아직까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기사 내용 중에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서 최근에 LG화학이랑 양극재에 대한 공급 계약 체결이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걸로 보인다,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데, 이게 6월 22일 날 LG화학을 대상으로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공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2023년 6월 올해부터 2024년 4월까지 금액이 3,308억 원이고, 양극재 판가를 키로당 40달러로 가정을 했을 때 양극재 예상 판매량은 6,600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은 단순하게 LG화학이랑 뭔가 쿵짝쿵짝을 하는구나, 이게 아니라 LG로 고객사가 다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삼성 SDI랑 굉장히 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LG랑도 같이 일을 한다라고 보면은 이 LG의 공급하는 물량 자체도 매년 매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LG화학을 통해서 LG에너지솔루션으로 EV용 양극재를 공급하는 걸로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코스모신소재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규 고객사양 물량으로 생산성이라든지 향상성, 증설 여부에 따라서 매년 물량 증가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향후에 계약 규모도 당연히 뭐 지금의 뭐 3,308억 원이 아니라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 고객사로 예상이 되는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뭐 얼티엄 셀즈 1공장의 안정적인 수율 향상이 우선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해외 공장들의 추가 가동에 따라서 필요한 양극재 수요도 당연히 동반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2차전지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capa가 늘어나는 부분, capa가 늘어나면은 당연히 실적도 늘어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최근에 뭐 수급에 의해서 변동성이 나온다라고 해서 매도로 대응을 할 필요는 절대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역시나 어제도 그랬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최근도 그렇고 저는 2차전지 관련해서 제 스탠스가 아직까지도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하게 생각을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코스모신소재 혹시 위쪽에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스모신소재 평단 18만원 이하로만 맞춰놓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알아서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단 18만원 이하로 이렇게 댓글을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또 댓글 참여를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저는 너무나도 배가 고파요. 뭐 이렇게 슈퍼리치님 짱 하트도 남겨주시고 항상 감사드려도 말씀을 해주시고 뭐 이렇게 슈퍼리치님 믿고 주식 투자합니다 이렇게도 남겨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 아직까지도 저는 배가 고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댓글로 배를 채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도 적극적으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구독 댓글 안 하면은 대머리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 나는 대머리가 되기 싫다 하면은 뭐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아무리 정말로 잘생긴 사람일지라도 대머리면은 인기가 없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20대야. 근데 막 앞에 막 뚜껑이 날라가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 사람은 20대가 맞아? 아우 저 탈모, 아우 어떡하냐 막 이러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 아무리 가발이 잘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어우 진짜 머리가 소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 안 눌러주시고 뭐 댓글 안 써주신 분들은 대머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나는 이미 대머리니까 뭐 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남아있는 머리 몇 가락도 다 벗겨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네박자 클럽 멤버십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서도 많은 만관부라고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만관부라고 최근에 MZ세대들이 많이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네박자 클럽도 만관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여기서 보면은 아시겠지만 최근에도 너무나도 좋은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은 현재 양극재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삼성 SDI 향으로 ESS용 양극재 비중이 큰데 LG 에너지 솔루션이 최종 고객사로 추가가 되다 보니까는 앞으로 당연히 실적도 더 잘 나올 거고, 최근에 또 유상증자를 통해서 당연히 또 캐파를 늘려 나가려고 하는 모습적인 부분도 나오고 있고, 그 전에는 설비 투자 같은 경우에도 2,500억 원으로 증액을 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 전에는 뭐 1,500억 원에서 2,500억 원까지 증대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코스모신소재는 캐파를 늘릴 수 있을 만큼 계속 늘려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캐파 늘려나가는 긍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단순하게 사업이 안 돼, 캐파를 줄여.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거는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지금은 사업이 너무 잘 돼. 캐파를 늘려나간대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지금 뭐 고점에서 뭐 어디였고 뭐 어디까지 뭐 내려갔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오히려 이런 거는 우리가 천천히 분할적으로 잘 매집을 해 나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구체 공장 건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막바지고 광산 투자로 순항 중 연간 2,400톤에 대해서 전구체 공장은 양산이 또 눈앞에 나왔다라고 보면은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특별하게 뭐 크게 걱정을 안 해도 알아서 갈 종목이 2차전지 확실하게 캐파를 늘려나가고 투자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북미의 투자비가 국내보다 당연히 상대적으로 또 높기 때문에 향후에 북미 진출을 하면은 합작 투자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 내가 코스모 신소재를 20만원 부근에서 샀는데 지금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내려왔을 때 천천히 천천히 분할적으로 평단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